여기 1번. 여기. 선생님, 오늘은 코코술래 변형 게임인 잡아라 술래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코코술래는 3명이 도망갑니다. 근데 오늘은 1명이 도망갑니다. 잡아라 술래에서는 아웃! 2번! 그리고 오늘은 이 랜덤으로 이렇게 쫓기본 친구들이 바깥쪽에 랜덤으로 서 있죠. 그 랜덤으로 서 있는 친구들이 앞에 번호가 아웃되면 그 다음 번호를 외치면서 나오게 됩니다. 어디가 술래 몇 번 있는지를 모르고 시작하는 거죠. 이 잡아라 술래에서는. 그리고 코코 게임에서는 코 하고서 술래를 바꿔주는데 이 게임에서는 잡아라 하면서 술래를 등을 보이는 친구를 채면서 술래를 바꿔줍니다. 아웃! 몇 번? 아웃! 크게 외쳐, 크게. 술래 몇 번이야? 몇 번이야? 5번! 빨리 해, 빨리 해. 어디로 가? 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 가야지. 오케이. 살짝만 건드리고 했잖아. 예. 아웃. 7번. 거기 왜 가? 걔한테 왜 가? 8번. 걔를 피해 갔어야지. 제가 술래인데. 자, 9번. 야, 술래 외치게 했잖아. 숫자 외치세요, 자기. 자, 이 술래 게임의 좋은 점은 서로 협동하기 때문에 아무리 빠른 친구도 대여섯 번 바꿔주면 지쳐가지고 아웃되게 됩니다. 그리고 어깨를 등을 보이는 친구와 가까운 친구를 이렇게 쳐주면 바로 튀어나가면서 아웃시킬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빠른 친구도 쉽게 아웃시키는 게임이 됩니다. 아웃!
자, 등을 치면서 잡아라 하면서 알려주는 겁니다. 예, 코코 게임과 비슷한데 약간 또 다릅니다. 예, 세 명이 피하는 걸 한 명이 피하고 랜덤으로 아이들이 카드를 가지고 트럼프 카드를 가지고 도망갈 순서를 정하고. 저쪽에 있습니다. 저쪽에 지금 아웃. 끝. 끝났어. 15번 누구야? 15번. 저기 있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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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아이들이 끝난지도 모르고 해서. 자, 하여튼 이 잡아라 술래도 코코 술래와 함께.